자, 오늘 할 공포게임 크립티드입니다. 일단 설명을 드리면 이 게임은 바디캠 관점에서 경험 많은 사냥꾼과 생물체의 조우를 기록하는 호러 에프피에스 게임이라고 합니다. 일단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유튜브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Let's 콩! 어? 이렇게 차 타고 가네? 어? 무슨 군인 있는 사진인데? 뭐야? 뭐야?
아이고 자율 티봇 님 애드벌룬 한 개를 렛츠콩.
깜짝이야. Let's go. <laughs> 깜짝 놀랐어. 근데 가스통을 찾아 밴에 연료를 채우십시오. 아, 이거 뭐야, 가스가 없나 보네. 이거 가스차야? 가스통을 찾아서 밴에 연료를 채워라? 열어봐. 뭐 안 열리는데? 뭐 어디로 가야 돼? 안 열리는데? 음, 여기 열리나? 안 열리는데? 아닌가? 이게 마우스로 클릭하는 게 아닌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어? 태블릿. 카메라를 보고 태블릿과 함께 나침반을 사용할 수 있다? 아, 나침반 여기 위에 생기네요. 이렇게 상단에. 아니, 갑자기 근데 시체가 있냐? 아저씨 괜찮아요? 팔 잘렸네? 아저씨 벌써 괴물이 돌아다니는 건가? 피자랑. 어? 손전등? 아, 좋아. 어, 뭐야? 손전등 어떻게 켜냐? 아, 이렇게 손전등. 찻. 음. 밝기 조정도 있네요. 밝기 조정. 오, 이런 거 신기한데? 오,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저 아저씨 갑자기 일어나서 달려오는 거 아니냐고? 설마. 뭐야 이거? 배터리야? 배터리. 아, 연료 여기 있네요. 아, 이제 채우면 되겠다. 자, 이거를 여기다 사용이야? 짜란? 됐다. 이제 타는 거야? 차, 아, 됐네요. 아, 뭐야? 네. 연료 채우고 이제 가네요. 어, 별거 없었는데? 어, 저기다. 어, 뭐야. 오! 뭐죠? 왜 갑자기 터지죠? 어? 뭐야? 뭐야? 주변의 위험을 피하기 위해 작은 상자에서 총을 꺼냈다. 아, 총을 꺼냈다고? 어, 총 이렇게. 오, 카메라, 탄약, 고기, 덫, 덫, 배터리.
뭐야 이거? 나 지금 여기에 있어. 라디오 방송국을 사용하는 사람과 통신할 수 있다. 비행기가 추락했다는 소리를 들었다. 전기가 없다. 공장에 있는 거대 용광로를 이용해 몬스터를 가둘 수 있다? 아니 근데 뭔가 전개가 이상한데? 갑자기 저 차는 왜 터진 거야? 어, 뭐 여긴데 이거 왜 터졌음? 터졌는데 갑자기 이것 때문에 차에서 나온 게 아니라 괴물을 잡으려고 갑자기 일어났네? 오, 깜짝이야. 뭐야? 아, 미안 미안 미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설마 오나? 소리 듣고 오는 거 아니야? 어, 안 오네? 어, 깜짝이야 씨. 습격당했다고? 연료다. 아니 근데 아, 이거 내 차야? 아, 이거 내 차구나. 아, 차문 왜 여냐고요? 아니 뭐 있는 줄 알고. 어? 오! 아! 아! <laughs> 아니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 와, 아 뭐야? 끝났는데? 다시 가봐. 아니 뭐야? 아니 왜 갑자기 죽어? 아니 그러고 그냥 아 그래 이렇게 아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 거구나. 아니 근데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 근데 나 뭐 해야 되는데? 아니 나 뭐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어 여기 뭐 있다. 아, 일단 괴물 나오니까 조심해야겠네. 그냥 갑자기 무지성으로 나와버리네. 어? 연료 탱크? 잠깐만. 아까 저기 있었잖아. 자 여기. 괜찮아 괜찮아. 오든가 말든가. 일단 가자. 일단 연료 챙겨. 어차피 저기서 소리 났으니까 가봤자 저기로 올 거 아니야, 그치? 어, 어 여기 있다. 이 새끼, 이 새끼 봐라? 오, 개빨라 근데 쟤. 미친 새끼인가? 너무 빠른데? 하나 더 얻어야 되나봐. 연료를 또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 덫 깔아볼까? 여기다가 덫 어딨어? 어, 여기다 깔아. 여기다가 찻, 찻 이렇게. 아, 좋아요. 깔아놓고 오면 어차피 여기로밖에 못 들어오지. 그래. 아, 여기도 있네? 음, 여기도 덫을 깔아놓을까? 여기다가 짜란. 이제 못 들어올 거야. 연료 넣어야 하는 통 위에 연료 있는 거 아니냐고요? 어, 여기 있다, 연료. 찻, 찻. 아, 연료가 있네, 여기. 여기다 넣어, 이제. 짜란. 됐다. 아, 연료, 아, 여기, 여기 연료 있네? 아, 그러네. 못 나가는 거 아니냐고요? 난 열로 나가면 되잖아.
어, 컴퓨터 깨져있네. 아, 아까워라. 차. 아니, 뭐 저기로 나가면 되잖아. 아니, 이거 키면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아니, 이거 왜 킨 거야, 근데? 이거 키면 뭐, 오오오, 아! 아! 아니, 총 한 방에 안 죽어, 얘. 이거 껴. 일단 돌아갈까? 총보단 손전등이냐고? 그니까. 아니, 근데 내가 정확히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목표가 뭐야 대체. 일단 괴물 오면 손전등으로 일단 조져봅시다. 손전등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여기 빨간 데로 가야 되나? 어, 이거 뭐야? 어, 야야야야. 자, 기둥을 활성화하면 건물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다. 어? 야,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잘가. 아, 이렇게 하니까 도망가네. 별거 아닌데? 이것도 내려. 이거 하면 전기가 활성화돼? 이, 이것도 내려봐. 차. 자, 일단 여기가 켜져 있잖아요. 그쵸? 여기 켜져 있으니까 여기 이어져 있는 곳, 지금 여기 전기 통하고 있는 거잖아. 여기 위에를 이 기둥 이어져 있는 거를 다 키는 거야. 이거 내려져 있고 이거까지. 이거 짜란? 따라가요 계속. 오, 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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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응, 도망가. 아, 소리 개극혐이다. 이제 여기랑 어, 여기. 이게 끝인가? 짜란? 아, 여기도 있네? 아, 왜 이렇게 길어? 일단 여기 트럭 한번 볼까? 떡하니 여기 트럭이 있냐? 나무, 아, 나무가 실어져 있네? 여긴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다 활성, 어! 아, 깜짝이야. 아! 꺼져, 꺼져! 깜짝이야, 씨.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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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아, 새들 때문에 개 놀랐네. 아, 스토커라고? 그니까. 어? 여기서 뭐 할 거 있을라나? 여기? 여기 돌려. 돌려 돌려. 아, 좋아. 음, 여기 안을 좀 더 둘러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금속 스크랩. 어! 야, 꺼져! 꺼져! 씨! 아니, <laughs> 아니 금속 스크랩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그냥 재료인가? 어? 아, 여기도 있네? 짜란 짜란 짜란. 자, 더 있나? 이거 뭐야? 어? 어, 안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시체 있어. 그니까 저 괴물한테 물어 뜯긴 애들이겠지? 돌려. 찻. 됐다. 이제 됐나? 찻. 오븐이 비어있다고? 어, 어, 온다. 아니, 이게 오븐이에요? 오, <laughs> 오븐? 여기다 대체 뭘 구워 먹으려고 이게 오븐이냐? 여기에 뭔가를 넣어야 되나봐. 근데 뭘 넣지? 괴물을 여기에 넣으라고요? 어? 그런 건가? 여기다가 고기, 고기를 놓고 그 다음에 덫을 여기다 같이 넣어. 이렇게. 아, 안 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깔아. 여기서 손전등 들고 올라가요. 야, 고기 먹으러 와. 고기도 깔아놨고 덫도 깔아놨으니까. 어, 뭐야? 어? 들어왔는데? 오. 오, 죽였는데? 잘못된 사람과 엉망이 돼요. 아, 이거 엔딩 여러 개 있나 보다. 당신은 괴물을 제거했고 이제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게임의 엔딩 중 하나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게임을 다시 시작하고 다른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말 한번 들어가 볼까? 이게, 아, 여기 써있네. 무기를 사용하여 몬스터를 처치해라. 일단 이거, 일단 첫 번째 엔딩도 해보자. 어, 사실 개 쉽지 않나 이거? 아까 내가 말했던 것처럼 여기다 덫을 깔아. 찻 깔고 여기다가도 덫을 찻찻 깔아놓은 다음에 고기를 뭐 여기다가 놓으면, 여기다가 놓으면 어, 이렇게 놓, 어, 고기 위, 어, 이렇게 올릴 수 있네. 그리고 오면 개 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올 거 아니야. 왜 안 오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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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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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들어와, 들어와! 뭐야? 야, 뒤져! 아, 먹었네, 근데 덫을. 덫을 다시 깔아. 얘가 한번 도망가면 텀이 좀 있나? 아니면 다른 장소로 가야 되나? 일단, 일단 이런 데 있다가 소리 들리면 개 도망가야겠다. 아니, 여긴 뭐야? 어? 뭐 이런 게 있네?
Determine its location from here. You should report the situation.
일이삼사 일일이공공?
Get in touch with specialized teams for guidance.
추락 현장을 발견했다.
Reach the nearest radio station and establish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하, 다른 엔딩부터 볼까? 자, Area 오십일 병력을 소환합니다. 일단 라디오 방송국으로 한번 해봅시다. 여기 나침반 위에 그 뜨는 것 같은데? 방송국 위치랑 트럭 위치랑 집 위치랑 이렇게 뜨는 것 같은데요? 어, 여기네? 여기다, 방송국. 아, 일단, 일단 잠깐만. 어, 뭐야? 어우, 죽어있네? 아우, 어쩌다가 이렇게 되셨어요. 신발은 어디가? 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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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지라고, 임마! 이 새끼. 아니, 어쩌다가 이런 신세를. 신발은 또 어디 간 거야? 나 덫 깔까요? 여기다가 덫 깔아. 야, 꺼져, 너. 너 오지마. 여기 말고 들어올 길 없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라디오 방송국 여긴데 전원이 필요한 것 같은데. 전원. 전원 키려면 여기 연결돼 있는 그 나무 그 켜야겠지? 주파수 맞아. 주파수는 아까 그거 아니야? 그 헬기, 아, 헬기가 아니라 비행기 그 옆에 그 숫자 아니야? 자, 여기 있으니까 이거 찻.
Please inform the authorities about the U F O.
아, 이게 숫자가 계속 바뀌네. 삼, 이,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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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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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Get in touch with specialized teams for guidance.
삼, 이, 사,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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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오, 공.
Radio station and establish communication using the
자, 일단 방송국으로 다시 갑시다. 어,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켜줄까? 찻. 아니, 여기 방송국 아닌데? 방송국 저쪽이구나. 됐어요. 지원? 찻. 뭐야? 일, 일, 공, 오, 공. 삼, 이, 사, 일. 됐다. 오, 이렇게 출동하는구나. 괴물 잡으려고.
저기 하나 잡혀있네 지금. 어! 야, 나는 왜 죽여? 아, 나는 많은 것을 보았다고 죽였네. 그러니까 내가 저 괴물을 봤다는 이유로 <laughs> 나를 죽여버렸네? 아, 너무 안 좋은 결말인데 이거. 괴물을 도와주는 거를 먼저 해볼게요. 아니 근데 무슨 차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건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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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괴물이 안 나온다? 이상하게? 괴물 왜 안 나옴? 자, 이거 배터리 일단 먹어놓고. 아니 근데 수리해야 될 차가 뭔지를 모르겠네. 뒤쪽에 차 있나? 이건 뭐야? 어? 이게 뭐임? 아, 연료 개 많네? 아, 잠깐만. 아! 아! 미친! 아, 진짜 얘 좀 인공지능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내가 이런데 들어오니까 바로 나타나네? 저긴 뭐임? 어, 뭐야 이거? 어, 이건가? 어, 이거 같은데? 금속 스크랩 여섯 개에다가 프로세서 하나? 나, 어, 나 다 있는데? 다 있어, 다 있어. 됐다. 이제 기다리면 된대. 오. 오, 뭐야, 어. 뭐야? 간 거야? 어, 저렇게 가는데? 우주선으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결코 없었습니다. 아, 그니까 저거 고쳐줘서 저 아까 괴물이 타고 이제 간 거야. 이제 내가 수리해줘서 아, 고마워 하면서 타고 올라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총으로 쏴 죽이기. 그럼 우주선 고쳐달라고 해야 된다고? 말을 할 줄 모를 수도 있잖아. 말을 못하니까 그냥 화만 내는 거지. 그리고 애정 표현이 무는 걸 수도 있잖아요. 왔다 왔다. 아! 아씨! 아! 어, 저쪽에 소리 들리는데? 아! 안 나올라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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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자, 일단 깔아. 권총 들고. 야, 이거 밑, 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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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일로와. 일로와. 아! 아씨! 아씨! 아, 왜 뒤에서 와? 아니 근데 얘가 나올 때쯤 덫을 놓는 건 좀 위험하지 않나? 어, 와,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응, 밟았죠? 이거나 처먹어.
음, 잘가. 계속, 어, 나다. 어, 여기, 여기 나왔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응, 이거 다 먹어. 자, 도망갈 거야, 이제. 잘가. 이렇게. 자, 이거 다시 먹어. 그 다음에 또 <laughs> 다시 들어. 자, 계속 돌아다녀, 또. 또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로 가볼까? 나왔다, 나왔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이럴 줄 알았어, 일로와. 죽었다! 대자, 이 새끼야! 뭐야, 어디 갔어? 어, 죽었다. 뭐야? 아니, 이것도 똑같은 엔딩이야? 어? 많은 것을 보았대. 어, 다 했는데? 아니, 근데 똑같아. 아니, 무기를 사용해서 죽여도 똑같네? 아니, 그래도 엔딩이 똑같은데? 야, 이거는 진짜 억간데? 뭔가 좀 허무하네요. 자, 아무튼 재밌게 했고요, 여러분들. 일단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